중년의 회한시 백설부. 하나둘씩 늘어가는 희끗희끗한 흰머리에서도 얼굴에 늘어가는 잔주름에서도 중년의 회한은 자연스레 묻어나고 세월의 그림자는 소리 없이 드리운다. 누구도 비껴갈 수 없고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인생길인 것을. 엊그제가 꽃피는 봄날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속절없이 세월만 갉아먹고 늙어가는 건가. 나다운 나. 누가 뭐라고 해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자신감 하나로 버티고 견뎌온 세상입니다. 아무리 빛나고 아무리 찬란한 것이라도 내 것이 아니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강단 하나로 버티고 견뎌온 세상입니다. 어느 순간 중심 없이 흔들리는 마음 한편이 나를 무너지게 합니다. 나다운 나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버둥거려야 할지. 날씨 참으로 변덕스럽다. 여인의 마음처럼. 어제는 기온이 쑥 오르더니 오늘은 기온이 뚝 떨어지니 변함없는 일상이 매일 다른 빛깔을 주니 나쁘진 않다. 추워봤자 며칠뿐이니 견딜만 하겠지. 고운 날이 뒤에서 대기하고 있으니 스산해도 웃으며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자신을 가꾸려면 시간과 정성을 아낌없이 투자해야 한다. 선물 받은 팩을 얼굴에 붙이고 눈과 코와 입만 내놓은 얼굴이 신기하고 우스꽝스러워 자꾸 쳐다보게 된다. 건조했던 얼굴에 촉촉하게 스며드는 에센스의 기운이 나쁘지는 않다. 이 맛에 팩을 하는 모양이다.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비우고 또 비우는 게 채우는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낮추고 낮추어야 높아지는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베풀면 베풀수록 넉넉해지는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먼저 용서하는 일이 먼저 용서받는 일보다 아름다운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사랑을 하는 일이 사랑을 받는 일보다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특별한 날을 담담하게 보내는데 익숙해져 간다. 행운의 달빛 받으며 오늘 밤은 누구나 환희를 꿈꾸며 아무도 불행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욕망의 끝은 쾌락일까 나락일까? 허상의 끝은 허무일까 공허일까? 사랑의 끝은 행복일까 사랑일까? 햇살이 너무나 고운 아침에 생각합니다. 이해하자고 하면 이해 못할 것도 없고, 봐주자고 하면 못 봐줄 것도 없다고 시니컬한 야유를 퍼붓는 리스트를 들으며 잠시 나를 내려놓습니다. 가끔은 변덕스럽고 가끔은 괴팍하기도 하고 가끔은 지독하게 고집스러운 남루한 사람이지만 자신을 돌아볼 줄도 아는, 자신을 질타할 줄도 아는 사람이니 얼마나 다행스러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 사람 있을까요? 가슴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말들. 어찌해야 좋을지 살아갈수록 모르겠네요. 토해내고 나면 후회할 것 같고, 너그러운 척 넘어가자니 내공이 부족하고, 흐르는 시간에게 맡기고 나면 이렇게 아무 일도 아닌 것을. 바람이 일면 그 바람에 이파리는 흔들리지만 뿌리는 건재한 법이지요.